불면증에서 벗어나는 방법. 밤이 깊도록 잠들지 못해 고민하는가? 그렇다면 세계적으로 유명한 법률학자 사무엘 운터마이어가 일생 동안 숙면을 취해 본 적이 없었다는 이야기에 흥미를 느낄 것이다. 운터마이어는 대학에 다닐 때 천식과 불면증으로 몹시 고통받았다. 그는 병이 호전될 것 같지 않자 잠이 오지 않는 시간을 이용하는 차선책을 실천하기로 했다. 잠이 안 오는 밤이면 엎치락 뒤치락거리며 고민하는 대신에 침대에서 일어나 공부를 했다. 그 결과는 어떻게 되었는가? 온갖 우등상을 독차지하여 뉴욕 시립대학교의 천재라는 명성을 얻게 되었다. 변호사를 개업한 후에도 불면증은 계속되었으나 운터마이어는 고민하지 않았다. 오히려 다음과 같은 말을 했다. 자연이 나를 돌봐준다. 사실 그랬다. 수면 시간은 적었으나 건강했다. 뉴욕 법조계의 어느 젊은 변호사보다도 정열적으로 활동했다. 또 누구보다도 많은 일을 했다. 그것은 모두가 잠든 동안에도 일을 했기 때문이다. 운터마이어는 21살이라는 약관의 나이에 연 수입이 7만 5천 달러나 되었다. 젊은 변호사들은 비결을 배우고자 그가 변론하는 법정으로 몰려들었다. 1931년에는 사상 최고의 변호료인 100만 달러를 받은 일도 있었다. 그러나 불면증은 여전히 계속되었다. 한밤의 절반을 독서로 보내고 아침에는 5시에 일어나 편지를 읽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일을 시작하려 할 때 일을 반 이상 끝냈다. 일생 동안 단잠의 맛을 몰랐으나 81세라는 장수를 누렸다. 그러나 만일 그가 불면증을 고민했다면 아마 그의 일생은 엉망진창이 되었을 것이다. 인간은 일생의 3분의 1을 수면으로 허비하면서도 참다운 수면이 무엇인지 모르고 있다. 우리는 수면이 습관이며 자연의 가슴에 포근히 안기는 휴식 상태라는 것을 알고 있다. 그러나 각자에게 몇 시간의 수면이 필요하며 절대적인 필요성의 여부는 모르고 있다.
이 말에 의구심을 갖고 반문할지도 모른다. 제1차 세계대전 중에 폴케 른이라는 헝가리 병사는 대뇌엽의 전단에 관통상을 입었다. 부상은 완치되었으나 이상하게도 불면증에 시달렸다. 의사는 갖가지 진정제와 수면제를 비롯하여 최면술까지 시도해 보았으나 효과가 없었다. 그는 잠들기는커녕 졸음조차 느끼지 못했다. 의사들은 이구동성으로 그가 오래 살지 못할 것이라고 했다. 그러나 의사들의 판단을 비웃듯이 취직까지 했고 여러 해 동안 건강하게 살았다. 그는 누운 채 눈을 감고 휴식했으나 잠들지는 않았다. 이 사례는 수면에 대한 우리의 관념을 뒤엎는 의학상의 수수께끼인 것이다. 어떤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은 수면을 필요로 한다. 토스카니니는 5시간의 수면이면 충분했으나 칼빈 쿨리지 대통령은 그것의 배 이상을 필요로 했다. 그는 하루에 11시간 이상을 잤다. 그러니까 토스카니니는 일생의 5분의 1을, 쿨리지는 약 절반을 수면으로 소비한 셈이다. 불면증으로 고민하는 것은 불면증 그 이상으로 건강에 해로운 일이다. 내 강좌의 학생이었던 뉴저지주의 리치필드 파크에 사는 아이라 샌드너는 만성 불면증으로 인해 자살 직전에까지 이르렀다. 그는 나에게 이렇게 말했다. 정말 미칠 것만 같았습니다. 문제는 예전의 수면 습관에 있었습니다. 아침에 탁상시계가 요란하게 울려도 잠을 깨지 못해 출근 시간에 늦곤 했습니다. 그것을 고민했습니다. 사실 지각하지 말라는 사장의 주의를 받은 일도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상태가 더 계속되었다면 해고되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친구들에게 이 같은 사정 얘기를 했더니 어느 친구 하나가 잠들기 전에 탁상시계에다 주의력을 집중해보라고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불면증의 원인이 되었죠. 그 지긋지긋한 탁상시계의 뚝딱 소리가 내 신경을 사로잡고 말았던 것입니다. 밤새 불안한 마음 때문에 잠을 못 이루었습니다. 먼 동이 틀 무렵이면 피로와 고민으로 거의 병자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태가 무려 8주간이나 계속되었지요. 그 당시의 고통은 도저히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미치고 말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때때로 몇 시간이고 방안을 서성거리기도 하다가 아예 창에서 뛰어내려 모든 것을 끝내야겠다는 생각도 했습니다. 그러다가 오래전부터 잘 알고 있는 의사를 찾아갔습니다. 그러자 의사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아이라, 나로서도 속수무책일세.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야. 사실 이 일은 자네의 책임이니까. 밤에 잠이 오지 않으면 아예 그것을 잊어버리게. 그리고는 잠들지 않아도 상관없어. 아침까지 깨어 있어도 괜찮단 말이야. 하고 스스로에게 말하는 걸세. 눈을 감은 채 이렇게 말하게. 조용히 누워만 있어도 고민하지 않는다면 어쨌든 휴식하는 것이라고 말일세. 나는 이 말대로 했습니다. 그랬더니 두 주일도 못 가서 잠을 자게 됐고 한 달 이내에 하루에 8시간의 수면을 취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신경 상태는 회복되었습니다. 아이라를 자살 직전으로까지 몰고 갔던 것은 불면증이 아니라 불면증에 대한 고민이었던 것이다. 수면 연구에 있어서 세계적 권위자인 시카고 대학교 나다니엘 클라이트만 박사는 불면증이 원인이 되어 사망한 예는 아직 없다고 했다. 확실히 인간은 불면증에 대해 고민함으로써 점차 생존 능력을 잃게 되어 결국은 병균의 감염으로 목숨을 잃는 것이다. 그러나 그것은 어디까지나 고민이 원인이지 불면증 자체가 원인은 아니다. 클라이트만 박사는 불면증 때문에 고민하는 사람들은 흔히 그들 자신이 의식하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수면을 취하고 있다고 했다. 어젯밤에는 한숨도 자지 못했다고 말하는 사람도 사실은 자기도 모르게 몇 시간을 잤는지 알 수 없는 것이다. 이를테면 19세기 가장 탁월한 사상가의 한 사람이었던 허버트 스펜서는 늙은 독신자로 하숙 생활을 하고 있었지만 언제나 불면증에 대한 이야기를 해 같은 숙소의 사람들을 지루하게 만들었다. 그는 소음을 싫어했으며 신경을 진정시키기 위해서 귀를 막았다. 또 때로는 잠을 청하고자 아편도 먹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그는 옥스퍼드 대학교의 세이스 교수와 함께한 호텔방에서 동숙한 일이 있었다. 이튿날 아침 스펜서는 밤새도록 한잠도 자지 못했다고 말했으나 실제로 잠을 자지 못한 사람은 세이스 교수였다. 그는 스펜서의 코 고는 소리에 밤새도록 잠을 이루지 못했던 것이다.
숙면을 하기 위한 첫 번째 조건은 안정감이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떤 위대한 힘이 아침까지 우리를 지켜주고 있다고 느낄 필요가 있는 것이다. 토마스 히슬로프 박사는 영국 의학협회에서 행한 강연 가운데 다음을 강조했다. 나의 오랜 경험에 의하면 단잠을 촉진시켜주는 가장 강한 힘은 기도이다. 성직자가 아닌 의사의 입장에서 이렇게 말하는 것이다. 기도의 실천은 이를 습관적으로 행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정신과 신경에 대한 진정제로서 가장 적절하며 정상적인 것이라고 인정하지 않을 수 없다. 자네트 맥도널드는 잠이 오지 않을 때는 언제나 시편 23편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뉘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를 반복하여 읊음으로써 안정감을 얻었다고 말하고 있다. 그러나 만일 종교인이 아니라서 이런 방법에 의존할 수 없다면 물리적인 방법이라도 쉬는 법을 배워야만 한다. 신경성 긴장으로부터의 해방이라는 책을 저술한 데이비드 해롤드 핑크 박사는 가장 좋은 방법은 자신의 신체와 대화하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다. 핑크 박사는 말이 모든 종류의 최면의 관건이라고 한다. 잠을 이루지 못하는 것은 스스로를 불면 상태에 빠뜨리고 있기 때문이다. 이것을 고치기 위해서는 자기 최면으로부터 깨어나야만 한다. 그리고는 신체의 근육에 이런 말을 들려주는 것이다. 쉬어라, 쉬어라. 몸을 풀고 푹 쉬어라. 우리는 이미 근육이 긴장된 상태에서는 마음과 신경도 쉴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을 것이다. 그러므로 잠을 자려면 우선 근육에서부터 잠을 청해야 한다. 핑크 박사는 다음과 같이 권하고 있다. 다리의 긴장을 풀기 위해 무릎과 발 밑에 작은 베개를 놓아 턱, 눈, 팔, 다리를 이완시키면 어느새 잠들고 만다. 이에 대해서는 나도 경험이 있기에 알고 있다. 불면증을 고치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정원 가꾸기, 수영, 테니스, 골프, 스키 등의 운동으로 신체를 피곤하게 만드는 것이다. 시어도어 드라이저도 그렇게 했다. 그가 아직 무명의 작가였을 시절 불면증으로 몹시 고민했다. 그래서 뉴욕 중앙철도의 보선 직공으로 일을 했다. 온종일 못질을 하고 모래를 파다 지친 몸으로 집에 돌아오면 식사도 제대로 못하고 잠들어 버렸던 것이다.
우리가 몹시 피로해지면 길을 걸으면서도 잠드는 수가 있는데 그 실례를 들어보겠다. 내가 13살 때 아버지는 살찐 돼지들을 화차에 싣고 세인트조에 갔다. 아버지는 철도 무임승차권 2장을 가지고 있어 나를 데리고 가셨다. 그때까지 나는 4,000명 이상의 인구를 가진 도시에 가본 일이 없었다. 세인트조에 도착했을 때 흥분한 가슴을 억누르지 못했다. 높이가 6층이나 되는 마천루를 보았으며 생전 처음으로 전차도 보았다. 지금도 눈을 감으면 그때의 전차가 눈앞에 선하고 소리마저 들리는 것만 같다. 나는 일생 동안 가장 자극적이고 흥분된 하루를 보낸 후 아버지와 미주리주의 레이븐 우드로 돌아가는 기차에 올랐다. 기차는 새벽 2시에 도착했으나 농장까지 4마일이나 걸어야 했다. 이제부터가 이야기의 본론이다. 나는 너무나 지쳐 길을 걸으면서 잠이 들었고 꿈까지 꾸었다. 그러고서도 아직껏 살아 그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다. 인간이 완전히 피로해져 버리면 전쟁의 위험, 공포, 포화 속에서도 잠을 잔다. 유명한 신경의학자 포스터 케네디 박사는 1918년에 영국 제5군단이 후퇴할 때 병사들이 땅 위에 쓰러져 깊이 잠들어 있는 것을 목격했다고 한다. 손가락으로 그들의 눈꺼풀을 열어보았으나 깰 줄을 모르더라는 것이다. 그들의 동공은 모두 위쪽으로 올라가 있었다고 한다. 그 후 나는 잠이 오지 않을 때는 눈알을 위로 회전시키는 운동을 했다. 그러면 곧 하품이 나고 졸음이 몰려온다. 이것은 무조건 반사로서 자신도 제어할 수가 없다. 어쨌든 수면을 취하지 못해 자살한 예는 없으며 아마 앞으로도 없을 것이다. 자연은 인간의 의지력에도 불구하고 인간에게 잠자기를 강제한다. 우리는 오랫동안 먹지 않고 견딜 수 있으나 잠을 자지 않고는 그리 오래 버틸 수 없다. 자살이라는 말이 나왔으니 말이지만 나는 헨리 C. 링크 박사가 그의 저서 인간의 재발견에서 말하고 있는 것을 기억한다. 그는 공포와 고민의 극복에 대하여라는 1장에서 자살을 시도한 불면증 환자에 대해 말하고 있다. 링크 박사는 논쟁은 쓸데없이 사태를 악화시킬 뿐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그래서 그는 환자에게 말했다.
만일 당신이 기어이 자살을 하겠다면 적어도 영웅적인 방법으로 해보시오. 이를테면 시가지 한 구역을 다름박질하다가 최후에 가서 넘어져 죽는다는 것은 어떻습니까? 그 환자는 그 말대로 해보았다. 한 번뿐만 아니라 두 번, 세 번을 계속해보았다. 그때마다 몸이야 어떻든 마음은 상쾌해지는 것이었다. 사흘째 밤이 되자 육체적으로 긴장이 풀린 그는 바로 잠들어 버렸다. 링크 박사는 처음부터 이러한 결과를 노리고 있었던 것이다. 그 후 그 환자는 체육클럽에 가입하여 경기에도 나갔고 기력을 완전히 회복하자 오래 살고 싶다고 생각하게 되었다. 불면증으로 고민하지 않기 위해서는 다음의 5가지 법칙을 지켜야 한다. 1. 잠이 오지 않으면 사무엘 운터마이어의 방법대로 하라. 일어나서 잠이 들 때까지 일을 하든지 독서를 하라. 2. 수면 부족으로 죽은 사람은 없다는 사실을 잊지 마라. 불면증에 대한 고민이 잠을 자지 못하는 것 이상으로 해롭다. 3. 기도를 하든가 자네트 맥도널드처럼 시편 23편을 반복해 읽어라. 4. 근육의 긴장을 풀어라. 5. 운동하라. 일으킬 수 없을 만큼 몸을 피로하게 하라. 피로와 걱정을 방지하고 늘 원기 있게 사는 방법. 1. 피로하기 전에 휴식하라. 2. 일을 하면서 피로를 푸는 법을 배워라. 3. 주부라면 가사일 틈틈이 피로를 풀어 건강과 외모를 지켜라. 4. 다음 4가지의 좋은 작업 습관을 길러라. 1. 당면한 문제와 관계 있는 서류를 제외하고는 책상에서 모두 치워버려라. 2. 중요한 것부터 일을 처리하라. 3. 문제에 직면하면 바로 그 자리에서 해결하라. 4. 조직화, 대리화, 지휘화하는 것을 배워라. 5. 일에 열정을 가져라. 6. 수면 부족으로 인해 죽은 사람이 없다는 것을 기억하라. 불면증에 대한 고민이 해를 끼치는 것이지 불면증 자체가 해를 주는 것은 아니다.